경기도 수원의 한 도로. 이곳에는 조금 특별한 버스가 다닌다고 하는데요. 이 버스는 바로 수요응답형 버스, 똑버스. 똑버스는 똑똑하게 이동하는 버스라는 뜻으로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장소에서 원하는 목적지까지 이동할 수 있는 경기도의 신개념 교통수단인데요. 정류장이 적거나 노선버스가 자주 다니지 않는 교통 인프라가 부족한 경기도 곳곳을 찾아가고 있다고 합니다. 마치 택시인 듯 택시 아닌 택시 같은 버스?
똑타버스는요, 정해진 노선이 없어서 손님들이 정류장에서 콜을 부르시면 가장 가까이 있는 똑버스가 이동하여 목적지 정류장까지 안전하게 모셔드리는 겁니다.
손님들이 말씀하시기 참 그 생기기 잘했다 하는 식으로 지금 말씀들 많이 하십니다.
똑버스는 수요응답형 교통체계로 승객이 스마트폰 앱으로 버스를 불러 승차를 하고 원하는 장소에서 내리는 맞춤형 대중교통수단인데요. 시간대와 경로가 비슷한 승객이 예약하면 인공지능을 통해 자동으로 새로운 경로를 생성하여 합승도 가능하다고 하네요.
종종 출퇴근할 때 이용하고 있어요. 실제 이동 시간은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부르기만 하면 달려온다는 똑버스, 어떻게 부를 수 있는 걸까요? 스마트폰 하나만 있으면 오케이. 똑버스는 경기교통공사가 새롭게 개발한 통합교통 플랫폼 똑타를 통해 검색, 호출, 결제까지 모두 한 번에 가능합니다. 똑타 앱을 깔고 로그인을 한 후 원하는 출발지와 목적지를 입력하면 가까운 곳에서 운행 중인 차량을 찾아 승하차 장소와 시간을 안내해주는데요. 그럼 안내받은 승차 지점으로 이동해서 시간 맞춰 탑승하기만 하면 끝! 이용요금이 비쌀 것 같다고요? 그런 걱정은 no no. 요금은 시내버스와 같은 천사백오십 원의 수도권 환승 할인 혜택도 가능하고요. 특히 똑버스는 이동이 불편한 어르신들에게 인기 만점인데요.
핸드폰으로 이 버스를 부르면 우리들이 원하는 주차장까지 와가지고 굉장히 편하고 노인네들이 특히 더 운영하기가 더 좋아요.
또한 스마트폰 사용이 익숙하지 않은 분들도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현재 안산에서 콜센터를 시범 운행 중이라고 합니다. 똑똑하게 달리고 똑똑하게 이용하는 경기도 똑버스. 파주, 안산, 평택, 수원에 이어 올해 무려 열한 개 시군으로 똑버스 운행이 확대된다고 하는데요. 거기에 똑타 앱을 통해 공유자전거, 택시 호출, 버스와 지하철 등 다양한 교통수단을 이용할 수 있도록 연계 사업 추진까지. 앞으로 똑버스 많이 많이 이용해 주실 거죠? 똑똑똑, 이젠 기다리지 말고 내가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곳으로 불러주세요.